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이 밝아오고 새로운 시간이 제 앞에 펼쳐졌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지으신 이 하루가 제게 주어진 것은 우연이 아니라 반드시 살아야 할 이유와 목적이 있는 거룩한 부르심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루의 첫 시간에 주님께 저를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고 계획하기에 앞서 먼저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제 마음속에 숨어있는 욕심과 두려움, 자기 중심적인 계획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히 주어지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온전해짐을 믿습니다. 이 하루라는 공간을 제 생각대로 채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께서 친히 저의 하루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제게 주어질 만남, 맡겨질 일들, 지나가야 할 자리마다 주님의 임재가 머무르게 하시고 제가 하는 모든 행동과 말 속에 주님의 향기가 담기게 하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믿음으로 내딛게 하시고 작은 순종이 쌓여 큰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어제의 실패와 후회를 안고 오늘을 맞이하지 않게 하시고 새로운 은혜로 새 마음을 입어 기쁨으로 하루를 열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고 그 신실하심은 크다고 하셨사오니 오늘도 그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게 하옵소서. 제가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여느냐가 하루 전체를 결정짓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아침에 드리는 이 기도가 하루의 방향이 되게 하시고 이 기도를 통하여 오늘 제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 저의 마음을 다시 정돈하며 나옵니다. 오늘 하루도 결코 무의미한 날이 아니라 주님께서 제게 맡기신 사명이 있는 귀한 하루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하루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작은 일 하나라도 주님의 뜻 안에서 충실히 감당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를 통하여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음을 믿습니다.
제가 그것을 눈으로 다 보지 못하더라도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눈앞의 일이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저를 쓰시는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명이든 결코 우연이 아니라 부르심의 결과임을 알게 하시고 맡겨진 자리에 최선을 다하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상의 모든 공간 속에서 제가 서 있는 그 자리가 곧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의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혹시 오늘 제 앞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갈등이 놓이게 될지라도 그건 역시 주님의 허락하심 안에 있는 훈련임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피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지혜로 감당하게 하시며 결국에는 주님의 뜻이 온전히 나타나는 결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저의 손을 사용하여 주시고 저의 입술을 통해 사랑과 격려와 진리를 전하게 하시며 저의 생각이 헛된 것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데 집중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저에게 주어진 모든 사명을 기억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며 지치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전심으로 주님을 의지합니다. 저의 연약함 위에 주님의 능력을 더입히사 오늘의 사명이 내게 무거운 짐이 되지 않고 오히려 영광스러운 특권이 되게 하시며 그 걸음마다 은혜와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눈을 뜨자마자 새롭게 주어진 하루를 맞이하며 저의 마음과 태도를 주님 앞에 정결히 드리고자 합니다. 외적인 준비보다 먼저 내면의 자세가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을 기도의 단으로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단지 어제의 연장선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늘 새롭게 주어지는 은혜로 살아가게 하소서. 어제의 실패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과거의 안일함이나 익숙함에 안주하지 않도록 저를 일깨워 주옵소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매일을 새롭게 기대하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의 계획 속에서 오늘이라는 시간의 특별함을 인식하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어떤 태도로 이 하루를 맞이하는지가 주님 앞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하시고 근심보다 기쁨을, 불평보다 감사의 눈을, 무기력보다 소망의 태도를 선택하게 하소서. 내면이 먼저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환경도 기쁨이 될 수 없음을 알기에 주님, 저의 마음을 오늘도 다시 새롭게 창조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대할 때에도 늘 새로운 마음으로 마주하게 하시고 과거의 오해나 상처로 인해 굳어버린 시선이 오늘을 가로막지 않게 하소서. 상한 감정과 미움이 아닌 용서와 이해, 자비와 온유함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 제가 하는 모든 일에 게으름이나 습관적 태도가 아닌 처음 맡았을 때의 신선함과 책임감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성실하게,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진실하게 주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맞이하는 저의 내면이 주님을 향해 열려있게 하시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감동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시며 마음과 태도 안에 주의 영이 가득 거하게 하옵소서. 억지로 하는 하루가 아니라 기쁨으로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종종 기쁨을 외적인 환경이나 조건에서 찾으라 하지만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상황과 상관없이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가 평탄하든 그렇지 않든 저는 기쁨을 선택하겠습니다. 감정이 허락하지 않아도, 상황이 여의치 않아도 주님께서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힘이시며 나의 반석이심을 기억하며 기뻐하기로 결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기쁨은 선택이며 믿음의 열매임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에도 제가 만나는 모든 상황 앞에서 원망과 낙심이 아닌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기쁨이 제 내면 깊은 곳에서 샘솟게 하옵소서. 기쁨은 나만을 위한 감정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저의 얼굴빛을 통해, 저의 말과 태도를 통해 주님의 기쁨이 다른 이들에게도 흘러가게 하시고 낙심한 자들이 저를 통해 위로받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에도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상한 일과 예상치 못한 일들, 기대한 축복과 마주하고 싶지 않은 현실이 교차할 것입니다. 그 모든 순간에도 주님 안에 거하는 기쁨이 저를 지배하게 하시고 기쁨이 저의 반응이 되게 하소서. 다른 이들의 기쁨을 시기하지 않게 하시고 함께 기뻐하고 축하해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옵소서. 반대로 제가 기쁨을 누릴 때에도 자랑이 아닌 감사로 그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 채워져 어떤 불안이나 근심도 제 마음에 머물지 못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이 하루를 맞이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태도를 저의 내면 깊은 곳에 심어주시기를 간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